<laughs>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아, 밤낮이 바뀐 사람은 첫째 들어오는 거는요, 요 사람한테 지금 현재 공부해야 되는 공부가 들어왔겠죠. 둘째 들어온 거는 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신성이나 영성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 사람이다, 이래 보셔야 되거든요. 첫째 우리가 공부가 들어왔다 이래 보시면 학업이다 보셔도 되거든요. 학업. 그럼 요 학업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인간의 공부가 되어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또 아니면 그 사람이 지금 이제 지식의 공부를 해야 되는 지식의 공부가 되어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뭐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죠? 인간의 공부는 뭐 자기 개발이 되었던 어떤 거든 뭐 지금 현재 요 우리가 인간 세상에 돌아다니는 수많은 책들 중에 지식, 그래서 배울 학자를 쓰는 거거든요. 요게 이제 공부가 되는 거고요. 신성이나 영성이 되어 있다 이래 보시는 거는 우리가 명상 수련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또 기도를 하시는 분이라든지 요럴 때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들이 두 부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좋은 예로서 밤에 발복이 되는 우리가 야행성을 가지더라도 요런 사람들은 일단 정신적 교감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다 이래 보는 거거든요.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속담도 변하듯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밤낮도 굉장히 많이 변한 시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농경사회에 들어왔을 때는 아무래도 우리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어야 됐고, 우리가 지금 경제사회에 들어오다 보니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 수 있는 요게 좀, 좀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 이제 밤에 움직이는 또 우리가 재택근무라든지 또 본의 아니게 나라가 또 바이러스가 도는 바람에 이렇게 재택근무가 되어 있는 사람들도 또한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듯이 요렇게 해서 지금은 머리 쪽으로 쓰는 사람들 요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경우다 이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부류, 마지막에 이 부류가 들어가는 사람들, 요 사람들이 좀 그렇습니다. 이제 요 마지막 밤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좀 술 마시러 돌아다니는 사람들, 뭐 어디 또 밤이슬 밟으러 다니는 사람들, 뭐 요런 부류가 되겠죠. 그 요 사람들은 요거 공부하고 영성하고 신성하고 전부 간이 천리거든요. 이 사람들은 도 닦는 것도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고요. 요런 사람들이 이제 도, 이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구신 들었다 이래 얘기를 하거든요. 요 두 부류와는 다른 요런 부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만약에 밤에 내가 밤이면 밤마다 누구 친구를 만난다, 아니면 누구를 만난다, 어느 뭐 뒷집 아줌마 뒷집 아저씨를 불러서 어떤 구실을 되어서 밤마다 내가 뭔가 우리가 뭔가 술을 마시러 간다, 화토를 치러 다닌다, 좀 춤을 추러 다닌다, 이렇게 될 때는 본인들이 아, 지금 내 나의 정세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발생됐다 생각을 하시고 본인이 빨리 제동을 거세요. 어차피 우리가 신도, 신도 음이고 귀신도 음이에요. 신도 음이고 귀신도 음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움직이는 거는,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귀신도 아니고 제가 구신이라잖아요. 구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못 먹고 죽은 이렇게 뭐 구신들이 그냥 밤에 설치거든, 귀신들이요. 그러니까 요렇게 돌아다니는, 끌려다니는 거. 요거는, 요거는 내 몸뚱아리가 끌려다니는 거. 그러나 우리가 학업에 공부가 들어왔던 신성이나 영성이나 기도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내가 주체가 되어서 끌고 가는 거. 요 차이가 굉장히 다릅니다. 이 사람들은 내가 주체가 되어서 끌고 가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내 인생을 놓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사 년이든 자기의 판세를 바꾸려고 덤벼드는 사람들, 요 사람들은 삼 년 후에 내가 자빠지려고 하는 사람들, 끌려다니는 노예, 요 구분에서는 명백하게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밤낮이 바뀌어도 내가 집안에서 이 사람들이 뭔가를 자기 개발을 하고 가는 요 사람들에게는 설령 요 사람들이 밤낮이 바뀌어서 우리가 음의 기운이 내려왔다 하더라도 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월궁의 하나님도 돌봐주는 아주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거는 뭐 또 의학계에서는 또 그래 보시겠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요거는 체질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인간의 몸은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잠을 자라고 되어 있다라고 하시거든요. 모든 이런 세포들이 잠을 자게 만들어, 하늘이 만들어 놓으셨다 하는데, 또 이분은 본인 체질이 우리가 사상 체질이 있는 것처럼, 그죠? 뭐 태양, 태음, 소양, 소음 이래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듯이 요분 자체는 내가 밤의 움직임으로 의해서 요렇게 음의 기운, 이 기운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요분 자체는 성격상으로 예민하거나 약간 우울증 증세가 오시거나 또 아니면 음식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소화 기능이 좀 많이 떨어지시는 분이거나 이런 분이 되어서 본인이 약간 불면증 증세로 잠을 못 주무시는 분이겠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요런 분은 내가 이렇게 나 스스로 자고 싶은데 못 자는 경우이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경우는 우리가 하나 둘 세 번째 예를 들었지만 요 분은 이 점 오 중간으로 들어갑시다. 그럼 반은 내가 끌려다니고 반은 끌고 가는 거예요, 이분이요. 그런데 요 분이 조금만 더 강단이 있었다면, 강단이 있었다면 이래도 못 자고 이래도 못 잘 것 같으면 어떤 또 다른 자기의 어떤 공부들을 진행을 했더라면 또 괜찮지 않았을까 이래 보고 있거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체질상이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야행생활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낮에 폴폴 거리고 돌아다녔으면 오히려 더 병에 걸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낮은 낮대로 바쁩니다. 저는 밤은 밤대로 바쁘고 그렇듯이 요렇게 이거는 어느 국한적인 요런 부분도 있듯이 본인의 체질을 보세요. 본인이 스스로 성격을 볼 때 나는 조금 팩트 있는 성격이고 조금 나는 어느 부분이든 이렇게 야 여자지만 양의 기운이 막 나는 넘쳐오른다. 그러니까 나는 새벽에 이렇게 해가 뜨는 시간에 뭐 다섯 시든 일곱 시에 내가 찬란한 저 태양을 보지 않아도 오늘 하루에 내가 태양을 감당할 수 있고 나는 저녁에 이렇게 달림의 기운을 받아서 나는 아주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야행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거 전혀 상관없고요. 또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낮에도 좀 비실비실한 것 같고 성향상으로도 조금 소극적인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은요, 거의 소양 소음인들이 조금 태, 태음인들, 소음인들 이런 분들이 좀 소극적이고 약간 좀 예민하고 이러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밤에 그냥 굳이 날밤 새지 마시고 밤에 술 마시러 돌아다니지 마세요. 이거는 이런 분들은 안 맞습니다. 이런 분들 자체의 체질은 저는 반대다 이래 보는 거거든요. 요거는 본인 스스로 체질을 한번 구분지어서 보시고 요렇게 공부할 때가 있어요. 신에서도 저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진짜 낮에 공부를 완전 시킬 때가 있었거든요. 저도. 그런데 어떨 때는 밤으로 돌면서 공부를 시킬 때가 있었기 때문에 체질의 변화, 그때는 본인이 어떤 형태든 공부가 들어와 있다. 그래서 요럴 때는 내가 정신을 깨어 있어야 된다. 술 먹는 거 빼고, 술은 정신을 죽이는 거니까 요것만 빼고 내가 지금 깨어 있으면 나는 삼 년, 오 년 후에는 나의 살림살이는 팩트 있게 완벽하게 백 퍼센트 달라질 거라는 거. 그것만 인지하고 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